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림 세계화폐에서 선물을 이렇게 주셨는데 PVC 절연 테이프. 요거는 언제 쓸죠? 잘 모르겠는데 요런 선물 하나랑 제가 좋아하는 1961년 링컨 페니 1센트짜리 저기 사제 그레이딩 이고요. 예, 여기 보면 1961년 이고 그 조폐창 마크가 없는 거 보니까 필라델피아 조폐창 같습니다. 예, 미사용 1센트짜리고요. 예. 그리고 요거는 전자 저울입니다. 예, 전자 저울. 예, 배터리 넣어서 쓸 수 있는 전자 저울이고, 요거는 아마 은제품이나 요런 거 저기 그 무게 달아서 확인할 때 쓰는 것 같고, 뒤에 건전지 넣는 칸이 있습니다. 네. 이런 제품은 수집하시는 분들은 하나 정도 있어야 될 것 같고요. 드림 세계화폐에서 이렇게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자료를 올려줘서 거기에 대한 감사 사은품으로 주셨습니다. 네네. 오늘은 드림 세계화폐 선물 수집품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